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내가 이거
안녕, 안녕. Hi hi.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녹화 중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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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햄이 아까 국민 햄이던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별 말씀을요.
카톡을 늦게 봤어요.
<laughs> 오늘 화이팅 하시죠.
네, 화이팅 합시다.
도보빌딩 앞 도로변에 물품 보관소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고요.
정도뿐이 안 남았습니다. 십사 분 정도뿐이 안 남았기 때문에 이분들이 갈 수가 없습니다. 보니까 네. 지금 곧 출발해야 되기 때문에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로 하프 여러분들의 모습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뒤그룹 두 손 올리고 소리 질러! 사, 삼, 이, 일, 스타트!
다들 괜찮으신가요?
네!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혼자 남으셨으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힘들어.
단독 인터뷰.
어이구, 좋습니다.
오늘 컨디션 괜찮으신가요?
네, 괜찮습니다.
아, 날씨는 어떤가요?
아, 너무 좋습니다.
<laughs> 오늘 다 좋은 날일까요?
네, 완주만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원래 최고 장거리 뛴 거리가 어느 정도까지 뛰셨죠?
나 십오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 뛰었는데.
십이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 아, 준비를 그래도 제법 하셨어요.
했습니다. 네.
이제 오 킬로미터 왔으니까 <laughs> 잘 끌어서 화이팅 하시죠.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몇 분인가요? 오 킬로미터 삼십이 분.
아,
화이팅, 화이팅. 지금 어떠세요?
아, 힘들어. 화이팅! 할 수 있다!
여기 코스 어떤 것 같아요?
어, 어, 쉽지만 않아요. uphill도 있고 나는 패스! uphill이 은근히 있네.
어, 근데 굉장히 여유 있어 보이시는데요?
근데 uphill이 있으면 다운힐도 있는 법.
아, 그쵸. 인생의 진리죠.
어, 인생의 진리죠.
오르막길 내리막길.
그렇지.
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지금 컨디션 어떠세요?
좋아요. <laughs> 할만해요.
멋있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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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말이 없다.
아, 땀에 젖어서 찢어지는 배번호는 또 처음 봅니다. 물품 보관도 그렇고 운영이 여러모로 아쉽긴 하네요. 이거 이 회 할 수 있나? 상태가 어느 정도이신가요?
잘한다.
<laughs> 나에게 하프란, 하프 레이스란.
우와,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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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전 한마디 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전 도전.
도전 도전. 나에게 하프란.
아, 도전도 있고 아름다움을 만들어주는 거.
아름다움을 만들어주는 것. 오.
몸매.
와.
<laughs> 그치?
여기 이번에 준비로 인해서 얼마나 감량을 하신 거죠?
일 킬로그램요.
아, 일 킬로그램요? 많이 빠지셨다 그랬는데?
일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아, 어.
많이 빠졌지? 아이고.
도전과 아름다움.
오케이.
멋있습니다.
네.
아, 어떻게 에너지를 너무 많이
아, 너무 잘 뛰시던데.
한계가 왔어, 한계가.
벌써요?
아.
그럼 안 되는데.
큰일 났어.
아까
감독님이 같이 떠줘서 힘이 됩니다.
아, 뒷분들한테 뒷분들한테 여쭤봤는데 나에게 하프란.
정답! 하프란.
할만하다.
힘들다!
화이팅! 자, 십오 킬로미터.
아,
십오 킬로미터.
좀 일찍 힘드네요.
십오 킬로미터 한 시간 삼십팔 분.
살쪄서.
십오 킬로미터 마포대교. 아, 마포대교 아니라 서강대교다. 서강대교 시작. 갔다가 돌아오면 됩니다. 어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집에 가자, 집에 가자.
맞아.
너무 너무 긴데?
앞에, 아, 저기가 끝이다, 이거. 마지막 피니시. 와우, 잘 뛰다. 멋있다, 멋있다.
자, 이천이십오 서울 어스마라톤 대회 자, 이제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여의도 광장 쪽으로 이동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결승선을 통과한 선수분들, 선수분들 안내에 따라 여의도 광장 쪽으로 이동을 해주시면.
세 번째 하트 완주.
아, 진짜?
십 킬로미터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고생했어요.
<laughs>
찍어주세요. 십 킬로미터 화이팅! 화이팅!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몇 분인지 시간 보셨나요?
저거 들어올 때요? 저걸로는 이십오 분이던데?
시계상.
아, 내 시계상으로는 십오 분인가?
와, 두 시간 십오. 와. 고생하셨습니다.
완주를.